오, 아닌데.
뭐 어디 걸린 거 아니야?
오.
오.
오,
크다, 크다, 크다.
크다 크다 크다.
오, 어떻게 해야 되는데?
히트. 나도 히트.
잠깐만 크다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일단 나는 살감신 것 같고.
오, 크다.
우와.
오, 장난 아니다.
오, 크다 크다. 천천히 천천히 올려. 손맛 최대한 느껴야지.
배를 해야 해.
풀린 거 아이가?
나 왜 이렇게 살감심한 분이야?
남아있다, 남아있다.
오, 좋아 좋아 좋아. 내 동영상 찍고 있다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 가마 가마 가마.
배를 이쪽, 내라.
대를 세워야지. 우와.
와, 장난 아닌데, 힘.
몇 자고?
아, 잠깐만 좀. 배를 먼저 최대한 힘을 빼야 돼.
아, 이거 삼켰다 얘.
우와.
와 와, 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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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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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안 돼.
아, 놓쳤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또 놓쳤어.
배를 세야 돼, 배를 세야 돼, 배를 세야 돼.
아, 또 놓쳤어.
배를 많이 푼 거 같은데?
이야, 힘 장난하게 쓰는가 본데?
오, 힘 장난 아닌데.
오, 빵개리 제대로 느끼고 있다.
터질 것 같다.
아니, 배를
오. 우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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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지 말고.
올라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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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
배를 세야 돼.
올라왔다, 올라왔다.
올라왔다. 얼굴 좀 보자.
우와. 오.
우와, 힘 쓰는 거 봐라 저.
아, 나 가오 잡았는데 미치겠네.
천천히. 배를 세야 돼. 이렇게.
우와, 씨, 숭어다, 씨.
응?
와, 숭어가
오, 존나 크다.
아,
감성돔이 아니네.
에이.
에이씨.
놓쳤어요.
아니,
숭어가 힘 장난하게 쓴다 지금.
아, 이. 나도, 나도 또 놓쳤다.
땡겨요.
아, 짜증났다.
그때 끝까지 까봤는데, 진짜.
오, 우와. 우와, 크다. 상어다.
우와.
야, 힘 장난 아니다, 근데.
뒤로 더.
상어다, 와. 우와, 상어다, 진짜. 우와. 형님, <laughs> 감아요.
야, 감아도 줄이 가까이 안 된다.
이야, 숭어. 들어뽕 안되나? 잠깐만, 내가 들어뽕 해볼게.
뒤로 가다 빠지.
내 걸 다
줄을 잡아야 돼.
근데 줄을 잡아줘야 돼.
배를 세야죠.
야, 니가 비켜줘야 된다. 응. 와, 손맛이 장난. 어야, 내 거 이거 조금 걸리겠다. 우와.
우와, 존나 크다.
하나 둘 셋.
와, 감지요.
어휴, 터졌다. 터졌다.
와, 월세.
터졌어.
뭔자요.
오, 감성돔 터졌다.
와.
자, 자, 잠깐, 잠깐 나와.
야, 이 들어뽕 안 된다 이거.
잠깐, 잠깐, 햄 나와줘.